11월 17일 월요일, 동역자가 필요할 때. 사도행전 11장 25절로 26절 말씀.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큐티. 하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말씀을 통해 하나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찾아봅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동역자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생각해보기. 안디옥 교회가 커져가면서 바나바는 동역자가 꼭 필요해졌습니다. 그는 직접 다소로 가서 사울을 데리고 왔습니다. 사울의 과거를 생각해 본다면 이것은 엄청난 모험이었습니다. 사울은 바나바와 함께 1년간 사역하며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헌신을 통해 안디옥 교회는 든든히 세워져 갔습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저에게도 사람을 보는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으로 제게 맡겨주신 사람을 세워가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